47번입니다. 자, 함수가 있고요. 맥클로린 급수 전개하라고 했는데, 자, 이거를 그대로 하려니까 조금 복잡하죠. 자, 근데 우리서 여기서 제곱꼴을 봤을 때 좀 센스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제곱꼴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 분수꼴에서, 자, 이거를 미분하면 네모 제곱분의 마이너스 네모 다시가 되죠. 자, 여기서 나옵니다. 자, 이게 거꾸로 가면 적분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바로 하지 않고, 자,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적분한 꼴을 그냥 gx라고 할게요. 적분하게 되면 바로 깔끔하게 이렇게 되고, 위에 분자분모 2로 나누게 되면 1-2x분의 1이 돼서 아주 깔끔한 맥클로린 급수로 바로 표현이 가능하죠. 자, 우리는 다시 이걸 어떻게 줍니까? 미분을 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꼴이 나오죠. 자, 이거 미분하면요, n 나가고 2x의 n-1승 속미분 2분의 1이 됩니다. 자, n0 표현 안 하죠? 0 넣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1부터 가겠죠? 그래서 무한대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는 n은 0부터라고 했기 때문에, 자, 새로운 변수 안 씁니다. 그대로 n 플러스 1을 넣게 되면 n0 나오죠? N자리에다가 n 플러스 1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돼서 다시 정리하면요, n은 0부터 무한대가 되고, 여기서 n 플러스 1, 여기는 n이지만 여기 2이기 때문에 2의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 x의 n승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깔끔하게 문제에서 원하는 지금 an 구했습니다. 이게 바로 an이겠죠. 자, 이제 bn을 구할 건데, bn은 여기다가 세 번 미분하고 x 곱한 거를 표현한 거죠. 자, 이게 지금 fx인데요. 요거를 지금 세 번 미분해야 됩니다. 자, 세 번 미분하면 어차피 얘는 상관없죠. 얘만 미분하기 때문에, 자, 세 번 미분하게 되면 n 나가고요. 그 다음에 n-1도 나가겠죠? n-2도 나갈 겁니다. 즉 여기는 x의 n-3이 되겠죠. 자, 앞에 x를 곱해라고 했기 때문에 x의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그리고 당연히 요거는 그대로 적어줍니다. 자, 계수니까요. 이렇게 적어주면, 자, 여기는 n은 몇부터 나가야죠? 자, 0, 1, 2는 0이기 때문에 안 적습니다. 바로 3 적어줘야겠죠? 3부터 생성되기 때문에 3부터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요놈의 맥클로린 급수 전개꼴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보면 몇부터죠? 여기는 n이 1부터죠? 그럼 n자리에 몇 넣으면 됩니까? n 플러스 2를 넣어줘야겠죠? 그럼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n자리에다가 여기 전부 다 넣어줘야 됩니다. n 플러스 2를 넣어주는 거예요.
n은 1부터 무한대, 여기는 2의 n 플러스 3, 여기도 n 플러스 3, 여기도 n 플러스 3, 1씩 작아지니까 n 플러스 2, 여기는 n 플러스 1이 되고요. 여기는 x의 n승만 남게 되겠죠. Bn을 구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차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bn 구했고요. 문제에서 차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n3승만 곱해줬죠? 자, 그래서 여기다 n3승만 곱해주면요. 그리고 n 무한대 보내면, 자, 어차피 얘네들은 다 사라지죠. 자, 차수 같기 때문에 이런 거는 볼 필요 없죠. 자, 그래서 여기 n3승, n4승, 4승, 4승 돼서 전부 사라지고요. 요거만 신경 쓰면 되죠. 요거, 요거. 자, 번분수 처리하면 몇입니까? 4 나오죠? 정답은 3번입니다. 이상입니다.